어두운 방안, 이상한 느낌에 눈을 뜨는 한 소녀. 그리고 방 밖에 보이는 또 다른 여자.
언니?
그때 말로 설명이 안 되는 기이한 현상에 문을 여는데 그곳에는 인형 하나뿐.
언니.
그런데 그 인형이 그녀를 덮쳐옵니다.
언니! 언니 괜찮아?
모든 것은 꿈.
언니 목이 긁은 거야?
자다가 긁었나 봐.
하지만 꿈속에 나온 언니는 오래도록 실종되어 보지 못한 친언니입니다.
뭐야 박자영? 너 지금 일어났어?
고등학생 자영은 삼 학년 오 반의 반장입니다.
우리 찍기로 한 거 있잖아.
아, 그 오천만 원?
유튜브 공모전. 그거 소재를 드디어 내가 찾았다 이 말이야. 응?
그리고 공모전을 위해 강령술을 시도해보려 하는 자영의 친구들.
어때? 야, 어디서 오천만 원 냄새 안 나냐? 응?
딱 봐도 주작이잖아.
이게 주작이든 아니든 그건 상관이 없어. 어차피 우리도 주작을 할 거거든.
그게 뭔 소리야?
이게 구독자한테 링크를 받은 건데 예지를 해주는 강령술이래.
이 무엇이든 알려주는 강령술 아이템에다가 스토리를 넣어가지고 페이크 다큐를 만들 거다 이 말이야. 각각 사연 있는 고딩들이 강령술을 해서 예지를 받고 모두 실종된다. 어때?
기호의 완벽한 계획에
난 할래.
난 뭐 상금만.
각자의 이유로
자영이도 하니까 나도 고.
참여를 결심하고
우리 강빠따 동준 씨는요?
그래, 좋아.
내일 모레가 토요일이니까 그때 한번 모여.
근데 여섯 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한 명이 더 필요한데 빙의자가 될 한 사람.
내가 빙의자 생각을 못했네. 야, 너네 뭐 부르면 만만한 그런 애 없냐?
그때 자영의 동생 서우.
잠깐만.
서우 같은데?
그 자영이 집에 새언니.
야, 문규.
서우가 한대.
서우가 마지막 참가자로 정해집니다.
우리 컨셉은 교복이고 동준이 강빠따, 넌 유니폼.
그렇게
그러면은 꺼져.
토요일에 강령술이 정해집니다. 자영이 이를 수락한 것은 실종된 언니에 대한 단서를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기대 때문이었죠. 그렇게 다가온 토요일, 깊은 골목길 안
그거 알아? 일제강점기 땐 여기가 시체가 나가는 곳이었다는 거. 그래서 이름이 시구동이잖아. 시체를 운구한다고.
여긴 거 같은데? 여기 폐건물.
섬뜩한 강령술 장소로 도착합니다.
아, 어디야?
그때 꿈속에서 보았던 기이한 기운이 느껴지죠.
아, 저로 가보자 그냥.
어떡해.
어? 저기다.
근데 여길 들어간다고?
가자.
폐건물 안에는
얘들아, 이거 봐.
씨발, 이거 오늘 할 강령술 문양인데?
벌써 강령술의 흔적이 보였고 더 가까워질수록
아, 냄새.
이게 원래 악취가 많이 나면 날수록 원래 영혼이 많이 모이는 거라 그래서거든?
그냥 장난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죠.
불은 또 들어오네.
이게 다 뭐야?
야, 이거 강령술 했던 흔적 같은데?
이에 더해
진짜 있네? 우리 오늘 강령술 할 때 이 물로 해야 된다 그랬거든? 나 그거 구란 줄 알았는데?
이게 뭔데?
혼. 일제강점기 때 이 서울 북부의 모든 물을 다 이 저수에서 처리를 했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온갖 물귀신들이 다 하수구 통해서 여기로 모이는 거야.
강령술을 위한 물까지.
이 저수에는 물이 다 없어졌잖아? 그런데 이렇게 까만 물만 여기 남아가지고 이 혼들이 도망 못 가게 꽉 붙잡고 있는 거야.
지금 말한 거 다 진짜예요?
아, 그럼.
그때
야, 이거 계정 주인이 나한테 너 왜 이렇게 자꾸 초치는 말 해가지고 텐션 떨어뜨리냐.
진짜겠니?
기호와 정반대의 성격인 전교 일 등 미연과 계속 마찰이 생기고
왜 이렇게 짜증을 내? 대신 서미연 너도 너무 부정적인 리액션만 하지 말고.
미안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강령술을 시작하려 하죠.
피야?
응, 소피.
첫 단계는
이게 사람 피를 소피에 섞어가지고 더욱더 강한 귀신을 불러들이는 방법입니다.
우선 피를 내는 것.
아니 오빠, 손 괜찮아요?
괜찮지 그럼.
모든 것이 계획된 주자광 기호에게 진짜란 없었죠.
악마를 부르는 문양입니다.
다음 단계는
아, 오케이. 야, 이제 멀추 대략 된 거 같으니까
들어오자마자 봤던 문양을 그리는 것.
얘들아, 우리 이거 진짜로 해보는 거 어때?
그런데 그때 간절한 자영은 새로운 제안을 하고
뭐 진짜로 되면은 게임 끝이긴 한데.
저는 좋아요.
그럼 빙의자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서우가 맡기로 합니다.
제가 할게요.
야, 그럼 내가 너네 다 종이 줄 테니까 평소에 궁금했던 거 하나씩 적어.
원래 계획과 달리
열두 시 지나면 바로 시작할 거니까 생각들 잘해서 질문들 적어.
각자 숨겨온 진짜 마음을 담죠.
무서우면 안 해도 돼.
아니야, 나 하고 싶어. 이거 언니 부적이잖아. 고마워.
그렇게
별 모양이 가운데 빙의자는 얼굴을 가리고 선다.
본격적으로 귀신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물그릇에 질문 적힌 쪽지를 질문이 밑을 향하게 띄운다. 빙의를 끝내려면 빙의자의 얼굴에서 봉투를 벗기기 전에 반드시 나가주세요라고 말을 해야 한다. 그리고 질문자들은 반드시 답변받은 순서대로 나가야 한다. 문을 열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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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하지만 실패인 듯했죠.
그냥 연출로 가야겠다.
그때 자영의 눈에 다시 그 현상이 보이고 정말 귀신이 들린 듯한 몸짓에 강령술이 성공한 것이었죠.
저러다 큰일 나면 어쩔려.
가만히 있어.
그리고 질문에 대한 대답을 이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자영은 원하는 대답을 듣고 자신에게 질문한 사람의 숫자를 세는 듯하다 자영에게 달려드는데 자영의 부적이 귀신을 가로막습니다.
뭐야?
그때 서우의 모습은 꿈속에서 봤던 언니의 모습. 그대로 서우는 정신을 잃고
이게 뭐야? 일단 일일구부터 부르자.
대박이야. 얘들아, 씨발 대박이라고 이거.
너 지금 서우가 이렇게 됐는데 대박이란 소리가 나오냐?
얘들아, 신호가 안 터져.
구급차를 부르는 것도 불가능. 문까지 잠겨버립니다.
비켜.
동준이 힘으로 문을 부수려 하지만
씨발 이거 그냥 장식이잖아.
그것조차 소용이 없었죠.
쳤어.
그때 원치 않은 답을 받은 듯 했던 미연. 그녀에게 이상한 것이 보이고 그 귀신이 미연의 몸에 들어오는 듯합니다.
씨발 혼자 뭐하냐 지금?
너 괜찮아?
괜찮아.
누가 봐도 괜찮지 않은 모습이지만
야, 데이터 데이터 터진다.
잡히다가 바로 끊겨.
괜찮다는 말만을 반복하다
야, 야, 서미연.
방을 나가려는 듯 자신을 해치고
일단 그거 내려놔.
그녀의 시선이 서우에게로 향합니다.
네 친동생도 아니잖아.
그리고 그때 기호에게도 귀신이 들어와
야!
그를 조종한 것으로 보였죠. 공모전을 위해 시작했던 강령술이 누구도 예상 못한 결과를 가져오고 맙니다. 그런데 동준의 눈에 보이는 미연의 쪽지.
이게 다 서우를 구하려다 일어난 사고잖아. 안 그랬으면 서우가 죽었을 거야.
사고가 아니라 살인이지.
기억이 안 난다고!
너 연기하지 마.
내가 왜 미연이 죽이면서까지 서울을 시켜고.
죽이고 싶었던 거 아니고? 서미연 질문이야.
그 내용은 두 사람 사이 뭔가가 있음을 가리키고 있었고, 얼마 전
설마 이것 때문에 죽인 거냐?
빨리 지워. 다 말려줬잖아.
야, 고작 문제 몇 개 알려준 거로 끝이라고? 야, 미연아, 그러면 내가 너랑 다민이랑 레즈 커플이라고 다 말할까? 너 시험지 받아가지고 전교 일 등 하는 거라고 내가 다 말해?
미연이 선생님과 만나면서 시험지를 훔쳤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던 기호.
너한테 이제 문제 알려주는 거 무섭다고. 나 들키면 서울대 못 가는 거 알잖아. 어?
그 증거를 빌미로 협박을 하려 했지만
내일 시험도 잘 부탁한다.
같이 죽자. 나도 말할 거야. 너 몰카 계정 운영한 거.
미연에게도 기호의 약점이 있었던 것.
내가 협박한 거는 맞는데.
애초에 너는 서미연 죽이려고 공모전 핑계로 우리 이딴 곳에 데려온 거야.
이 씨발! 제발 좀! 나 한 번만 믿어줘.
저 폰 보면 되겠네.
미연을 찔렀던 모습도
이게 나라고?
선명하게 찍혀 있었죠.
아니, 이 사람은 다리를 절뚝이잖아. 어?
그때
뭐야, 씨.
이에 더해 죽은 미연이
미연이가 다리 잡고 있다고!
눈을 잃게 만듭니다. 그리고
아, 이 새끼 어디 간 거야?
그대로 사라진 기호. 남은 것은 의미를 알 수 없는 한 문장.
그거 맞나?
하지만 강령술의 여파는 끝나지 않았고 또 다른 살인을 저지르려 합니다. 이제 남은 사람은 셋뿐.
내가 괜히 진짜로 하자고 해서.
우리 다 동의한 거잖아.
그러나 빙의자였던 서우의 상태가 악화되고 이러한 상황 속
다시 해야 돼. 강령술을 하다 뭔가 잘못됐을 거야.
무언가 실수를 한 것이 틀림없었죠.
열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강령술이 진짜라는 증거와 함께
열었습니다.
저주를 받은 거야. 예지를 받은 순서대로 나갔어야 되는데 예은이가 먼저 나갔어.
규칙을 어겼음이 명확히 찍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벗겼어. 나가주세요라고 말을 아직 안 했잖아. 그럼 아직 끝나지 않은 거야.
남은 방법은 다시 강령술을 하는 것뿐.
다시 하자.
서미연이 죽었잖아.
미연이 몸은 아직 남아있으니까 다시 해보자.
그렇게 다시 서우를 빙의자로
너네 다 죽을 거야. 너네 다 죽을 거야.
불쌍한 새끼.
강령술을 시작합니다.
들어오세요.
분명 정신을 잃었던 서우가 멀쩡하게 깨어나며 다시 질문에 대답을 시작하고
똑같아.
나도.
나도.
이제 제대로 끝내기만 하면 되는 상황.
이제 다 같이 나가주세요.
진짜로?
그런데 서우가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나가야 돼? 자영아.
언니?
나 진짜 나갈까?
우리 이거 끝내야 돼.
과연 이 강령술의 끝은
자영! 저거 네 언니 아니야.
어떻게 될까요? 영화 강령 귀신놀이였습니다. 여섯 명의 친구들이 공모전을 이유로 강령술에 참여하게 되지만 각자 숨기던 비밀이 드러나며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게 되는 이야기였는데요. 하나씩 비밀이 밝혀지는 전개가 공포와 맞물려 흥미진진하게 감상할 수 있는 여름에 보기 좋은 서늘한 영화로 제격이었습니다. 강령 귀신놀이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음을 알려드리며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